자, 이번에는 그 사람은 왜 나를 좋아했을까? 그거를, 음, 해볼게요. 근데 뭐 사람 좋아하는데 뭐 딱히 이유가 있지 않잖아. 아닌가? 내가 이상한 건가? 나는, 어, 생각해보면 다 이뻐서 좋아했던 것 같다.
음, 나오겠지, 거기.
<laughs> 자, 왜 나를 좋아했을까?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. 자, 봅시다. 왜 나를 좋아했을까? 자, 일 번 카드예요. 공부 잘해서. 이 번 카드 외모, 삼 번 카드 돈이 많아서, 사 번 카드 불쌍해 보여서, <laughs> 오 번 카드 죽을 것 같아서. <laughs> 웃자고 한 얘기고. 자, 기억하세요. 일, 이, 삼, 사, 오. 자, 그 사람은 왜 나를 좋아했을까요? <clears throat> 자, 일 번 카드부터 볼게요. 그 사람은 왜 나를 좋아했을까요? 자, 요거는 간단하게 이것도 쓰리 카드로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왜 나를 좋아했을까? 일 번 카드. 음. 그냥 오래 알고 지내고 오래 만나와서, 음, 익숙해서, 음. 그래서 나를 좋아한 겁니다. 그리고, 어, 뭐 나름, 음, 이거는 솔직히 컷 카드는 하나도 안 보이죠. 음, 이런 거는 그냥 상황이 애매하게 흘러가서 좀 사귀는 그런 형태. 그리고 뭐 막 서로 사랑하고 이런 거보다는 죽이 잘 맞아서 내지는 좀 편한 친구 같아서, 어, 그런 카드예요. 음. 자, 뭐 그렇죠. 음. 좀 좋아하는 이유. 음.
여기도 친구가 나왔네.
어, 자, 두 번째 카드. 자, 그 사람은 왜 나를 좋아했을까요? 이 사람은 왜 나를 좋아할까요? 음. 음. 이 카드는요, <clears throat> 어, 그냥, 자, 미안해요. 뭐 이런저런 내 스타일 아닐 수도 있고, 현실적으로, 어, 결혼하기 좋은 사람이라서예요. 어. 뭐 이 정도면 뭐, 뭐 직장이 안정됐다든가, 뭐 내지는 뭐 금전적으로도 크게 문제가 없고, 어, 어, 그러다 보니까, 어, 이 사람하고 사귀면 뭐 좀 편할 것 같다, 이런 생각. 예. 역시나 사랑보다는 좀 현실적인 관계. 하여튼 결혼을 전제로 만나기에는 나쁘지 않아서 사귀는 겁니다. 어. 자, 세 번째 카드. 어.
그래서.
아예 재벌 회장 카드가 떴는데 노숙자 카드구나. 아, 노숙자 카드. 자, 그 사람은 왜 나를 사귀었을까요? 펜타클 카드 이빠이 뜨는 거 아니야? <laughs> 돈이, 돈 때문에.
돈이 많았나?
<laughs> 자, 왜 나를 사귈까요? 하나, 두 장, 음, 세 장. 자, 볼게요. 음. 돈이 많아서라기보다는 돈이 좀 있어서.
음,
<laughs> 많다고는 안 느끼지만 뭐 이 정도면, 어, 나쁘지 않다. 그런 것도 있지만 <clears throat> 뭐 예를 들어서 좀 일 잘하고 당당한 모습 내지는 좀 내 사회적 활동 이런 부분이 좀 마음에 들어서 그래서 사귀게 된 케이스죠.
음.
어, 계속 사랑은 안 뜬다. 의외로. 어.
그래서 그랬나?
자, 사 번 시련 카드. 이거는 왠지 불쌍해서 사귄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왜 그 사람은 나를 사귈까요? 왜 나를 좋아했을까요? 왜 나를 좋아했을까요? 어, 진짜 불쌍해서인 것 같다.
음,
칼 꼽혀가지고 풀리는 거잖아. 그지?
음,
어, 좀 마음이 아파서. 그리고 재밌어서.
음,
음. 예, 처음에 본인 사귈지 말지 되게 많이 고민하다가 사귄 거예요. 어. 근데 사람도 또 뭐 이 시련의 아픔 뭐 이런 거에 이제 뭐 힘들어하는 모습 내지는 불쌍해서 이런 걸로 사귀었는데 하여튼 되게 좋았어요. 왜냐하면 재밌으니까.
음.
어. 그래서 이런, 이런 케이스는 좀 바람직하죠. 어. 자, 그 다음에 자, 오 번 카드 자살. <laughs>
뭐지 이거?
자살 카드.
궁금하네.
왜 나를 사귀었을까? 하나, 둘, 셋. 음.
또 나왔네 저거.
이거는 그냥 좀, 야, 사랑이 하나도 없는데?
그러게, 그래서 헤- 다 헤어지신
나를 왜 사, 사귀었을까는 그냥 마땅히 사귈 사람이 없어서. 음.
슬프네요.
어, 슬퍼. 이거는, 그리고 이거는 어차피 헤어질 건데 잠시 만난 거예요. 잠시 머물러 가겠다는 생각으로 만난 카드. 왜 나를 만났을까요? 어. 책임감? 이런 걸 수도 있고.
음,
음, 사실 살짝 이렇게 어쩌다가 엮였는데. 어.
간이역 같은 사람이에요?
그렇지. 잠시 쉬었다가는요. 이건 좀 슬프네. 자, 이 카드였어요. <laughs> 좀 슬프다 진짜.
어,
어. 그렇네요. 음. 자, 왜 나를 사귀었을까? 아, 사랑은 없구만. 음.
슬프구만.
음. 끝.
안녕 해주세요.
안녕. 음.